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김포 주민 여러분, 이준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김포에 와서 인사를 드리니 정말 좋습니다. 오늘 제가 김포 시민들께 아주 솔직한 말씀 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우리 김포 하면은 매 선거 때마다 급격히 성장하는 도시에 비해서 교통 인프라가 아직까지 확충되지 않아서 많은 고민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선 이 교통 인프라라고 하는 것은 미래를 앞두고 행정을 하는 사람들이 설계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김포의 교통 문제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은 김포시장을 세 번 지내는 동안 전혀 어떤 고민이 없었기에 전혀 선제적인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와서 여러분께서 출퇴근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서울과 경기도 일대를 잇는 광역전철 사업들이 곳곳에서 완공되어 갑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반대쪽에 동쪽 끝에 하남에서는 이미 지하철 5호선 하남선 연장이 완공되어 가지고 5호선 지하철을 타고 많은 분들이 왕십리로 광화문으로 편하게 출퇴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반대편 서쪽에 있는 이 김포에서는 아직까지 5호선 연장, 아직까지 12년 동안 민주당이 삽을 뜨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김포 시민들도 당당하게 김포공항으로, 공덕역으로, 그리고 광화문으로 출퇴근하기 위해서 5호선 한방에 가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민주당이 지난 12년 동안 시장을 할 때 얼마나 무능했으면 이것을 하남에서는 이미 혜택을 보고 있는데 이 김포에서는 아직까지 이걸 공약으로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겠습니까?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도대체 무엇을 했기에 아직까지도 김포는 이것을 정치인들이 공약으로 걸어야 되는 것입니까? 저는 이거야말로 꼭 심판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김포의 교통 상황이 이렇게까지 수요가 많아질 것은 이미 예견되던 일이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개통할 때도 보면은 결국에는 수요에 비해 가지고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 나타나서 결국 매번 기사에 회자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미래를 바라보고 앞서서 김포의 교통 문제를 저희가 고민하겠습니다. 한강선 꼭 저희가 만들 것이고요. 그리고 GTX D 노선 꼭 김포에서 강남 쪽으로 한 방에 갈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내겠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와가지고 저희가 하는 공약을 아무리 따라서 낸다 하더라도 그들은 이미 지난 12년 동안 그리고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무능을 입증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미 하남은 5호선 하남선이 개통되어서 다닙니다. 남양주에서 8호선이 올라가서 별내선이 곧 개통됩니다. 남양주는 거기다가 4호선이 연장돼서 진접까지 진접선이 개통됩니다. 경기도 일대에 많은 광역철도망이 개선될 때 김포에서만 이렇게 늦어진 것에 대해서 꼭 이번에는 책임을 물어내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말씀드리면 광역철도 확충에 있어가지고는 중앙정부와의 연계가 중요합니다. 광역철도는 국비를 많이 지원받는 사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국토교통부의 협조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국토교통부 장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당 출신의 원희룡 장관입니다. 원희룡 장관에게 이런 문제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고 협조를 구할 수 있는 당, 논리적으로 설득할 수 있는 당은 바로 우리 힘있는 여당 국민의힘입니다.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국민의힘은 어려운 시기를 겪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여당이 되었습니다. 그 지난 5년 동안 너무 많이 힘들면서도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앞으로는 이념과 그런 어떤 지역에 의존하는 정당이기보다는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민생정책의 한가운데에 들어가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더욱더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홍철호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사실 홍핵관입니다. 제가 홍철호 의원과 정치를 하면서 같이 어려운 시기를 겪어온 세월이 이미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오래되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같이 뜻을 모았던 동지이기 때문에 저는 홍철호 의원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제가 당대표로서 당의 전략을 총괄하는 전략기획부총장을 맡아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의 전략이라는 거는 한 가지입니다. 결국 국민을 잘 살게 만들고 민생을 더욱더 낫게 만드는 그런 정치의 전략 앞으로 저희가 고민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이 김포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민생 정책이 될 것이고, 우리가 앞장서서 선거가 끝나고 최우선으로 해결할 정책이 될 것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저는 우리 당 김은혜 도지사 후보의 승리를 확신합니다. 그러면은 김포 시민들께서도 그에 발맞춰서 우리 여당의 힘 있는 시장이 김병수 시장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가 대통령부터 국토부 장관, 그리고 도지사, 김포시장까지, 그리고 우리 당의 전략부총장인 홍철호 의원, 그리고 우리 젊은 정치의 선두주자 박진호 위원장까지 모두 힘을 합쳐가지고 김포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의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도의원, 시의원 출마한 지방의원 후보자들, 마찬가지로 도의원들은 김은혜 도지사 서포트하기 위해 가지고 모두 여러분이 당선시켜 주셔야 합니다. 도지사만 가져온다고 해가지고 김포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의회에서 김포를 위한 예산을 따오고 여러분이 원하는 GTX와 5호선의 김포 진입을 유용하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도의원 선거에서도 압도적으로 우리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김병수 후보가 김포시장이 되어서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는 같이 발맞춰서 김포 구석구석에서 여러분의 공약을, 여러분이 원하는 공약을 세심하게 실천할 수 있도록 김포시의회가 뒷받침해야 합니다. 앞에 있는 우리 김포시의원들 모두 압도적인 표로 당선시켜 주시겠습니까?
우리 당은 앞으로 적극적으로 김포의 민생에 대한 고민에 동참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꾸준히 성장해 나갈 젊은 도시 김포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겠습니다. 꼭 이번 지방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저희 후보들을 당선시켜 주십시오. 이 일꾼들이 김포를 위해서 더 열심히 뛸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여러분이 모아주신 힘은 저희가 꼭 앞으로 4년 동안 책임지는 행정으로 여러분의 성원에 2배, 3배, 100배, 1000배 보답해서 갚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선대위 회의에서 이재명 총괄 선대위원장이 김포공항 이전 공약한 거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셨잖아요. 이게 선거에도 좀 악영향 미칠 거라고 보세요?
저는 뭐 선거에 대한 영향보다도 이 정치권이 요새는 선거 과정 중에서 전혀 국가의 미래에 대한 그런 고민이 없는 그런 단발성 공약을 남발하는 것에 대해 상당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김포공항 이전 공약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후보와 김동연 경기지사 후보, 그리고 오영훈 제주도지사 후보, 그리고 또 그 송영길 후보 간의 말이 전부 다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고, 대안이라고 나오고 있는 서울 시민이 청주나 원주공항으로 가서 그런 어떤 제주항공편을 이용하라는 것도 서울 시민이나 제주도민들의 제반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 그래서 저는 이런 근시안적이고 무엇보다도 전혀 국가 미래에 대한 고민이 없는 공약들은 당장 철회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재명 후보가 만약 자신이 있으시면요, 저랑 같이 이 문제에 대해서 무제한 토론을 하실 것을 제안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에서도 도망을 가셨는데 이런 정책 토론 자리마저 도망가지진 않을 거라 기대합니다. 네. 혹시
추경 일정이 좀 계속 늦어지다가 합의를 했는데 여기에 관해서는.
네. 사실 추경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이 계속 그 추가적인 요구사안들 더해가면서 몽니를 부린 것에 대해서 저는 상당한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대통령께서 원내대표와의 협의 끝에 큰 결단을 내려서 이런 추경을 어쨌든 오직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피해보신 분들만을 바라보고 가야 된다는 취지로 이렇게 해결하자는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동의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 이 문제는 제가 솔로몬의 일화에 비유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아무리 상대가 무리한 요구를 하더라도 아이를 살려야 된다는 일념으로 상대의 요구를 들어줄 수도 있는 것이 진짜 아이의 생모가 아닐까 이런 생각하는 심정으로 저희는 국정운영에 무한 책임을 가진 여당으로서 민주당이 다소 결국에는 정치적인 입장을 가지고 대응했던 사안에 대해서도 대통령께서 결단하셔서 이렇게 협치의 틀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는 국민들께서 정말 솔로몬의 우화처럼 누가 진짜 아이를 사랑하는지 대해 가지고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윤정원 행장 낙마하는 과정에서 이제 당이 정부에 맞서는 모양새가 됐는데 앞으로 당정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당은 당연히 정부의 공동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의견을 낼 수 있는 것이고, 저는 최근에 민주당의 내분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비해 봤을 때 권성동 원내대표께서 이런 인사 문제에 대해서 의견을 내는 방식은 어떤 갈등을 지양하기보다는 국정 운영에 있어가지고 동반자적 관계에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저는 큰 어떤 문제 상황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저는 이제 윤석열 후보자가 어쨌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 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용기 있는 판단해 주신 것에 대해서도 당 대표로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윤석열 후보자 앞으로 윤석열 정부 내에서 또 중요한 역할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